보소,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, 예수님 눈빛으로 날 좀 보소. 쉽죠? 날 좀 보소 세 번에 예수님 눈빛으로 날 좀 보소. 자, 날 좀 보소 시작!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, 예수님 눈빛으로 날 좀 보소. 요거만 하면 돼요. <laughs> 자, 옆 사람하고 손을 한번 잡아보세요. 자, 이걸 왜 하느냐? 사랑의 호르몬이 많이 나와요. 옥시토신. 네. 사랑의 호르몬을 우리가 이렇게 터치를 해줬을 때 사랑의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누가 건강해질까요? 네. 본인이 아주 좋아집니다. 자, 손 잡았습니까? 눈 한번 쳐다봐 보세요. 네. 눈 쳐다보시고, 자, 눈동자가 얼마나 크게 한번 들여다봅니다. <laughs> 자, 지금부터 저를 보시지 말고 지금부터는 저를 보시며 앞으로 불러내서 벌칙이 있겠습니다. 무조건 옆 사람에게만 집중하세요. 자, 손잡고 날 좀 보소 찬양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옆 사람 눈 보세요. 눈.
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, 예수님 사랑의 눈빛으로 날 좀 보소.
옆 사람 쳐다보세요. 옆 사람 눈 보세요.
예수님처럼 용서의 눈빛으로
눈 쳐다보세요.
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, 예수님.
눈만 쳐다봐.